오늘은 잔수의 또 다른 취미 중 하나인 스쿠버를 하러 제주도를 가기 위해 청주공항에 왔습니다. 처음 겪어보는 국내선 2시간 연착이라는 시작부터 완전 꼬인 일정을 시작하게 되었죠. 비행기 뜰 때까지 에어컨도 제대로 안 틀어준 티웨이 잊지 않겠다. 이렇게 힘들게 제주도에 도착했건만 풍랑으로 인해서 결국 스쿠버의 숫자도 보지도 못했다. 이렇게 된 거 밥부터 먹어야겠다. 천일만두라는 곳에서 시그니처 메뉴인 군만두와 간이 딱 좋았던 마파두부, 처음 본 꽃핀 가지라는 요리를 먹었다. 근데 진짜 7년, 아니, 코로나 전에 오고 그때 안 왔으니까는
진짜 오래됐지.
사람들은 코로나 시즌에 제주도, 그러니까 왜 해외 못 가요? 제주도 많이 간다는데 나 한 번도 간 적이 없어.
너 2015년 이후로 온 적이 있어?
없을걸?
없어?
아, 있지, 있지. 진짜 사람이 없어.
어.
그 시장이잖아. 시장 앞인데 시장 지금 거리가 다 비었어.
금요일 밤인데도 이렇게 없네.
그러니까. 경기가 어려워서일까 아님 다른 이유에서일까 거리에 사람이 너무 없어도 없었다. 지금 한여름이라 완전 성수기일 텐데.
<laughs> 고고!
어딜 가?
시장 고!
사람이 없어, 사람이. 방금 나온 사람은 내 대학 동기 이정현 양 되시겠다.
그 엄청 사람 많은 곳이 있을 거야.
아, 근데 예전에 왔을 때는 다 많았어 그냥. 여기 좀 사람이 있다.
바글바글해.
수영복은 안 팔 것 같다. <laughs> 먹거리밖에 없네. 근데 더 여는 데 없나? <laughs> 결국 수영복은 구하지 못하고 다음날 샵에서 빌리기로 하였다. 지금 풍랑 때문에 배가 안 떠서 내일도 어떻게 될지 아직은 모르고, 일단 샵 사장님이 연락 주신다고 하는데, 그래서 일찍 들어와서 오늘은 그냥 숙소에서 넷플릭스나 보면서 쉬려고요. 여기는 지금 신신호텔 천지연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지금 완전 성수기인데 3만원대에 예약을 했습니다. 3만원대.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예민하신 분들은 조금 거슬릴 수도 있는데 저도 목적이 원래는 다이빙이어서 scubadiving을 하면서 잠만 자는 곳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씁니다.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어요. 침대 이렇게 있고 테이블도 하나 이렇게 있고, 일단 8층을 줘서 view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것저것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옷장도 있고 근데 확실히 이제 바다 수영을 하고 많이들 오니까 샤워장이 엄청 크게, 지금 여기 카메라 잘 안 돼요. 샤워장이 엄청 크게 있어요. 저는 이제 아까 밥 먹고 잠깐 산책하느라 땀이 좀 살짝 났는데 씻고 넷플릭스 보러 가겠습니다. 아, 쉬고 있는데 비보가 들렸습니다. 풍랑 때문에 내일도 배가 안 뜬대요. 아, 오랜만에 제주도 왔는데 이 시작부터 이 TA 항공이 나를 힘들게 하더니, 아, 그래서 결국에는 원래 일요일날 가려던 비행기를 취소하고 바로 내일 그냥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하루빨리 복귀해서 낚시나 하러 가야지. 마음을 다스리러 좀 낚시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주도 여행은 이렇게 끝! 내일 비행기 타기 전에 잠깐 밥 먹고 노는 게 다일 것 같아요. 다음날 아침 유명한 해장국집이 있다고 하여서 방문하였다. 얘가 추천하였다. 제주도 토속 음식인 게를 넣어 만든 미역국인 갱이국을 주문하였다.
어때?
약간 그 게 특유의 비린 맛이 약간 있는데. 문섬의 파도를 보면서 분노한 마음을 삭히고자 벙커하우스라는 카페를 방문하였다. 이래서 안 뜨구나. 파도가 이렇게 쳐요. 아이고 매, 어쩔 수 없지. 맛있는 커피와 바다가 보이는 것이 가장 큰 메리트인 카페였다. 와, 뜨거. 개 뜨거. 돌아다니기는 뭘 돌아다녀.
못 돌아다녀.
왜 저러고 있니?
여러분, 뛰어들어요! 당장!
더위를 먹었나 보다. 아, 저기가 담수욕장이구나.
어디, 어디?
저기 여기서 보면
들어갈 수 있어?
원래 저기가 발 담그는 데라는데 저쪽으로 내려가 볼까? 그럼 반대로?
거기 저 동그란데?
아니 여기 공원 있잖아. 여기.
어.
저게 담수욕장이야.
물이 어딨어?
저 물 안에 있잖아. 동그란 거 안에.
썩은 거 아니야? <laughs>
와. 제주도에 왔으니 뭐라도 구경하고자 담수욕장을 찾아 나섰다.
아, 내려갈 수는 있겠는데 이거 다시 올라와야 될 생각은. <laughs> 왔으니 가야지.
그래. 바닷물에 발이라도 담가보자.
아, 바다 냄새. 저거 바닷물 아닌데 담수야.
아, 그래? 아, 그러네.
여기가 담수공원이라는데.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너무너무
아, 여기 탕이 있다. 여기 탕, 남탕.
아,
이렇게 산에서 내려온 물이 쑥 와서 이렇게 담수욕장 이렇게. 요 물이 아까 봤던 거기에 앞에 우물로 연결되는 거죠.
나뭇잎이 많네. 많네. 다시 들고 내려가자.
계곡물이라 엄청 차가웠다.
시원하지?
발만 담가도 살만하겠다 이거. 오!
차갑지?
아니야, 살짝. 근데 옆에 바닷가로 내려갈 수 있는 길이 있어 내려가 봤는데 거센 파도를 보니 더욱 짜증이 몰려왔다. 아, 올여름 마지막 휴가를 이렇게 날리는 건가? 이제 오르막길 또 올라가야 돼. 더위 식히고 나니까 또 올라가. 자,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오르막길. 아, 아우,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아이고, 죽어. 나 죽네. 나 죽어.
아,
아, 힘들어.
아, 둘 다 나이 40이야. 백반기행 혼치롱 식계지 혼차롱.
혼차롱.
일단 백반기행 저걸로 왔을 때 실패한 적은 없어서 갑시다. 허영만 선생님 믿습니다. <laughs>
자, 밀전병은 심심하니까 요 작은 뜸을 발라서 여기다 올려 드시면 되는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오, 아유.
야.
그래가지고 살을 발라서 여기다 올려 드시면 돼요.
아.
예, 예. 밥 이해하세요?
네.
밥, 예. 예. 요거는 이제 돼지고기 메밀국.
어.
원래 메밀 자체가 독이 있어서 메밀이 무가 해독을 시켜줘요. 그렇기 때문에 메밀이 들어간 음식에는 무조건 무가 들어가요.
와우.
맛있게 드세요.
맛있는데? 맛있어. 얼큰해 약간. 저녁 식사 후 에어로케이를 타고 복귀를 했다. TA랑 다르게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줬다. 다음날 휴가를 마무리하고자 공주에 있는 자연농원 낚시터의 좌대를 빌려 낚시를 했다. 좌대가 지금 혼자 쓰는 건데 와, 거의 뭐 4인 좌대급인데 크기가. 울리는 거 들리나요? 37도의 더운 날씨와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번갈아 쐬니 온탕과 냉탕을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다.
하고.
낚시를 하다 보니 어느새 저녁이 되었다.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한 마리 잡았으니 이제 밥을 먹어봅시다. 원래는 식당 가서 먹는데 오늘은 휴가니까 룸서비스. 오리주물럭 룸서비스입니다. 오리주물럭입니다. 오리주물럭.
어, 여보세요.
예, 어디요?
어, 집이야, 대본 보고 있었어.
아, 야, 네, 네, 잠깐만.
응,
여기서 화면 전환 어떻게 시키나?
응? 어딘데? 뭐야, 혼자 뭐 이렇게 진수성찬을 먹어?
휴가자녀, 룸서비스, 룸서비스.
야, 뭐냐? 어? 어, 대박이네? 뭐야, 쭈꾸미야?
여기 오리, 오리.
야, 씨. 혼자 뭐 이렇게 맛있는 걸 먹냐? 옆에 뭐 소주도 없고.
<laughs> 근데
어? 야, 그러면 소주 한 잔 해야 돼.
밑반찬이 다 오이야.
아, 그래?
<laughs>
아, 응?
아니, 여기 방 안에서 먹는 게 되더라고, 여기는 또.
아, 그래?
그래서 식당에서 배달을 해줘요.
좋네.
근데 2인분 이상이라 그래가지고
어, 어.
그냥 시켜버렸지.
아, 잘했어. 몸보신 하는 거지. 뭐 초복 때 뭐 못 먹었잖아.
예, 이게 이제 룸서비스죠. 네. 호캉스, 원래 휴가 중이잖아, 휴가 중. 망한 휴가 중.
그러니까 내일인가 내일 모레인가가 중복 아닌가?
아마 30일인가 그럴 거예요. 예.
아, 그런가?
예.
아, 이거 좋은데, 어?
<laughs>
야, 제주도 가서 못 즐길 건 거기서 즐기고 있네.
그렇지, 지금 이제 그 남은 비용 여기서 털고 있지. <laughs>
어, 잘했어, 잘했어.
알겠어.
아우, 더워 죽겠다, 야. 고기 좀 잡았어?
자랑하려고 전화했어. 에?
고기 좀 잡았어?
한 마리 잡자마자 바로 밥상 폈지. <laughs> 이런 게 쉬는 건가 싶다. 시원한 에어컨 밑에서 오리주물럭을 먹으며 최악일 수 있었던 휴가를 그래도 즐겁게 마무리하였다. 이상 잔수의 운수 좋은 날 끝.